미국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소니 라이프 소니 라이프 보험사 횡령 사건과 관련된 비트코인 일억 팔천만 달러 약 이천백사십칠억 원을 압수했다고 전했다. 전직 직원 리 이쉬는 올해 초 원격으로 근무하면서 일본 보험사의 자회사 중 한 곳에서 일억 오천오백만 달러 약 천팔백사십구억 원을 가로챘다. 소니 라이프는 다른 보험회사를 인수한 후 버뮤다에 본사를 둔 시티은행 시티뱅크 계좌에서 일본 계좌로 상당한 금액을 이체하기로 되어 있었다. 이쉬는 거래를 위조하여 캘리포니아에 있는 자신의 실버게이트 실버게이트 은행 계좌로 보내어 이 자금들 중 일부를 횡령할 수 있었다. 도난당한 돈은 코인베이스에서 삼천팔백칠십구 비티씨를 사들이는 데 사용되었고, 이쉬는 자금의 성격과 소유권을 감추기 위해 하드웨어 지갑으로 옮겼다. 지난 오월 말 이쉬는 회사가 도난당한 돈을 회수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형사 고발을 하게 되면 그와 함께 파산할 것이라고 주장하며 소니 라이프로부터 합의금을 갈취하기 시작했다. 하지만 에프비아이는 그 자금을 끝까지 추적하여 십이월 일일에 그것들을 압수했다. 부당이득이 된 비트코인 재산은 에프비아이로 넘어갔다.